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 대학평가 한국 대학 순위입니다. 본 영상은 영국의 일간지 더 타임즈가 발표한 2024년 더 대학평가에서 한국 대학의 순위를 발췌하여 제작되었습니다. 1201위부터 1500위까지입니다. 조선대학교, 충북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한림대학교, 인천대학교, 제주대학교, 강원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부경대학교, 숭실대학교가 1201위에서 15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다음은 801위에서 800위입니다. 전남대학교, 충남대학교, 인하대학교, 그리고 전북대학교, 서울시립대학교, 마지막으로 서강대학교가 801위에서 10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다음은 601위에서 800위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건국대학교, 마지막으로 지방사립의 영남대학교가 601위에서 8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501위에서 600위입니다. 아주대학교, 경북대학교, 부산대학교, 울산대학교가 501위에서 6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401위에서 500위입니다. 중앙대학교와 광주과학기술원입니다. 351위에서 400위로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일명 디지스트가 351위에서 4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다음은 301위에서 350위입니다. 한양대학교입니다. 251위에서 300위입니다. 경희대학교와 세종대학교가 251위에서 300위로 분류되었습니다. 201위에서 250위이며 국내에서는 7위를 차지한 대학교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세계 199위이자 국내 6위 대학을 차지한 대학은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입니다. 세계 149위이자 국내 5위의 대학은 포항공과대학교 포스텍입니다. 세계 145위에서 국내 4위를 차지한 대학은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세계 83위에서 국내 3위를 차지한 대학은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입니다. 세계 76위이자 국내 2위를 차지한 대학은 연세대학교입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62위에서 국내 1위를 차지한 대학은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전년 대비 다소 감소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